오늘부터 새롭게 사사기를 시작합니다. 사사기 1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해입니다. 여호수아서를 보면 이스라엘은 모세의 뒤를 이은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삼고 가나안 여러 민족들을 쫓아내고 땅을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12지파가 자신들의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분배받은 땅 중에는 아직 점령하지 못한 땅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반드시 분배받은 땅에서 가나안 민족들을 쫓아내고 그 땅을 차지하라는 유언을 남겼습니다. 그와 같은 시기에 사사라는 지도자들이 등장하여 이스라엘을 이끌었던 이야기가 바로 사사기입니다. 사사기는 여호수아 죽음 이후부터 왕이 나타나기 전까지 일어난 이스라엘의 이야기입니다. 사사의 문자적 의미는 재판관이지만 그들은 군사적 행정적 지도자로서 이스라엘을 구원한 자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남쪽의 유력한 지파인 유다 지파가 가나안 민족들을 쫓아내는 장면입니다. 1절부터 3절입니다. 시대적 배경 설명. 여호수아가 죽은 뒤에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께 여쭈었다. "우리 가운데 어느 지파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사람과 싸워야 합니까?" 주님께서 대답하셨다. "유다 지파가 먼저 올라가거라. 내가 그 땅을 유다 지파의 손에 넘겨주었다." 그때에 유다 지파 사람들이 자기들의 동기인 시므온 지파 사람들에게 제안하였다. "우리와 함께 우리 몫으로 정해진 땅으로 올라가서 가나안 사람을 치자. 그러면 우리도 너희 몫으로 정해진 땅으로 함께 싸우러 올라가겠다." 그리하여 시므온 지파가 유다 지파와 함께 진군하였다. 여호수아가 죽은 뒤에라는 문장을 통해 사사기의 시대적 배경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이끌던 위대한 지도자 여호수아가 죽자 이스라엘은 방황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어느 지파가 먼저 올라갈 것인가를 묻는 질문은 앞으로 이스라엘을 이끌어갈 주요 지파를 소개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여호수아를 이은 유력한 지도자가 없어 하나님의 뜻을 직접 물어봐야 했던 이스라엘의 불안한 마음을 드러낸 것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제사장이 가진 우림과 둠밈으로 하나님의 뜻을 물었을 것입니다. 한편 하나님은 남쪽 지방의 유력한 지파였던 유다 지파를 지목하셔서 제일 먼저 앞장서서 가나안 민족을 쫓아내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전쟁을 하기도 전인데 유다 지파의 승리를 약속하셨습니다. 유다 지파는 자신들 땅 일부를 차지하고 있던 시므온 지파에게 같이 협력해서 싸울 것을 제안하여 그들은 함께 베섹을 치러 나갑니다. 두 지파는 같은 어머니인 레아의 자손들입니다.
4절부터 7절입니다. 유다지파의 정복 이야기. 유다지파가 싸우러 올라갔을 때 주님께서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으므로 그들은 베섹에서 10,000명이나 무찔렀다. 그곳 베섹에서 그들은 아도니 베섹을 만나서 그와 싸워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을 무찔렀다. 그들은 도망치는 아도니 베섹을 뒤쫓아가서 사로잡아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잘라버렸다. 그러자 아도니 베섹은 "내가 70명이나 되는 왕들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잘라내고 나의 식탁 밑에서 부스러기를 주워서 먹게 하였더니 하나님이 내가 한 그대로 나에게 갚으시는구나 하고 탄식하였다. 그는 예루살렘으로 끌려가서 거기에서 죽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유다지파는 베섹이라는 곳에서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을 1만 명이나 무찔렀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었지만 유다지파가 순종하여 싸우러 나가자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을 대신하여 싸우시고 승리를 주셨습니다. 이 이야기에서는 베섹의 왕 아도니 베섹이 등장합니다. 아도니는 왕이란 뜻이라서 그의 이름은 베섹의 왕이라는 의미입니다. 유다지파는 도망가는 베섹의 왕을 사로잡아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잘라냈습니다. 엄지손가락을 잘라내면 칼을 잡을 수 없고 엄지발가락을 잘라내면 제대로 설 수가 없습니다. 제구실을 할 수 없는 지도자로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그는 자신이 다른 왕들에게 행했던 동일한 일에 대해 탄식을 합니다. 자신이 지금 겪는 일이 그같이 행했던 자신의 악행에 대한 하나님의 보응이라는 것입니다. 역설적이게도 이방인 왕의 고백을 통해 하나님의 정의와 심판을 말하고 있습니다. 8절부터 10절입니다. 유다지파의 예루살렘과 헤브론 정복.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치고 점령하여 그곳 주민을 칼로 죽이고 그 성을 불태웠다. 그 다음에 유다 자손은 산간지방과 네겝지방과 낮은 지대로 내려가서 거기에 사는 가나안 사람과 싸웠다. 또 유다 자손은 헤브론에 사는 가나안 사람을 쳤다. 헤브론은 전에 기럇 아르바라고 불리던 곳이다. 거기에서 그들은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무찔렀다. 유다 지파는 베섹에서 승리한 후 여세를 몰아 예루살렘까지 정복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예루살렘 정복을 다윗 때에 완전히 이루어진 것이라고 말한 것을 볼 때 여기서는 제대로 정복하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가나안 최첨단에 위치한 사막 지역인 네겝과 지중해 해안지대까지 내려가 가나안 사람과 싸웠습니다. 산간지방에서도 싸웠는데 대표적으로 헤브론을 점령하여 그곳의 지도자 세새와 아히만, 달매를 몰아냈습니다. 이 부분은 여호수아서 15장 13절 14절에도 등장하는데 거기서는 갈렙이 헤브론을 점령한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갈렙이 한 일을 유다지파가 했다고 기록한 것으로 볼 때 갈렙은 이때 이미 유다지파에 완전히 소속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위대한 지도자였던 여호수아의 죽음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안감을 야기합니다. 그러나 지도자는 없을지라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떠나지 않고 함께 하십니다. 진정한 지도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역시 평소 의지하던 사람이 사라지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두 번째, 이스라엘은 지도자 여호수아가 없자 하나님께 직접 묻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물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자 승리를 경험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하기 전에 하나님의 뜻을 묻는 자가 진정한 신앙인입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 사사기 묵상을 새롭게 시작했습니다. 끝까지 완주할 수 있는 건강과 영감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유다지파처럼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묻는 신앙인이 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용기를 가지고 험한 세상에 나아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자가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